자매랑 네모다.
혈육이다. 왜냐면 피가 안 섞였으면 친해졌을 일이 없을 것 같아서.
나도야. <laughs> 진짜 짜증나.
자매란 가방 속에 있는 물티슈 꼭 필요할 때가 생기거든? 근데 있으면 또 약간 귀찮거든. 이거 빼야 되나?
비유가 좀 괜찮은데?
그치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다비치에서 언니를 맡고 있고
막내를 맡고 있는 강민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
가족보다 많이 봐요.
어제도 새벽 5시까지 붙어있다가 왔는데.
일과 사적인 시간을 다 같이 보내는 사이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인생이 없으면 안 되는 존재가 된 거죠.
네.
네.
자신 있습니다.
걱정이 별로 되진 않습니다.
다비치 화이팅!
하늘 같은 언니니까 날 모셔라 라고 제가 얘 갈굴 때마다 쓰는 말이 있어서 하늘, 땅 이렇게 정했습니다.
일단 너무 귀엽잖아요. 그리고 성격도 저희랑 좀 비슷하던데요? 후이바오가 좀 활동적이고 루이바오가 조금 더 얌전한 스타일이더라고요.
덕선이랑 보라가 정말 저희 자매의 정체성이고 정말 똑같아요. 컨셉을 좀 잡아오신 게 아닌가.
그게 급하게 바꾼 거예요, 저희가.
민키가 나오는데 어떻게 해요?
원래는 저 언니 한남동 큰손인데 제 개인 채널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 콧물 흘리는 푸사는 진짜였어요.
내 주변의 자매들은 웬만하면 그래도 실명이라도 써놓거든. 미관상 해쳐지기 때문에 <laughs> 자음들만 있으면.
그래서 그거 보고 좀 의심을 했던 것 같아요.
장난치려고 괜히. 큰언니가 제 방에 문을 열고 양말을 두고 가면 그 양말을 제가 들어서 동생 방에 두고 가요.
왜, 진짜 저도 궁금해요. 왜 맨날 내 방에 안 들렸으면 좋겠는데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못생겼고 이러고 그냥 가요.
만약에 제가 언니랑 진짜로 자매하고 같이 살았다. 그냥 언니 뭐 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보고 괄시 한번 해주고 나올 거예요.
저는 너 뭐하냐, 왜 안 나와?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닮았다는 얘기 들으면 내가 어디 봐서 널 닮았냐, 너보다 100배 1000배 내가 낫다 맨날 이랬어요. 자기는 얼굴도 작고 중안부도 뭐 짧아서 훨씬 동안이다 뭐 이렇게 너랑 비교할 게 되냐 이랬어요.
아, 예.
진짜 많이 들어요. 전화 통화하면 너 누구니? 이래요. 혜린이, 민경이니 해요.
아, 맞아, 맞아. 그런 경우 진짜 많았고. 근데 너무 오랜 시간 붙어 있다 보니까 말투나 템포가 비슷해져서 그러는 것 같아요.
친밀한 사이인 것 같긴 했지만 자매는 아닌 것 같다.
약간 컨셉이 과하다. 남매가 아닌가.
보라 씨가 그때 당시에 말이 너무 없었어요.
아, 지금 저희를 굉장히 만만하게 보고 계신 것 같은데 라코라코한 스타일 아니에요.
저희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. 저희 그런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긴장을 바짝 하셔야 될 것 같고.
짝하십시오. 가만 안 둬요. 이러다 큰 코 다쳐요. 두고 보십시오.
아, 저는 되게 예쁘게 개어서 놨는데 개면 안 됐던 거예요. 언니는 안 개니까.
접는 것도 내 방식대로 안 접어놓고 뭐 묻혀져 있고 다 티났으면.
아니 그래도 내가 접어준 게 언니는 안 접잖아. 그냥 던져놓고 갔잖아 내 방에. 자기가 내 거 입은 거.
어떤 거? 그건 요새 그러지.
왜 그러는
복수다.
얘 거는 입을 게 없어요. 이렇게 맨날 파이고 막 이러고 입을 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.
절대 막 여기까지 파인 게 아닙니다. 브이넥이나 이제 스퀘어넥 막 많이들 입으시는 그런 건데 언니한테는 많이 파여 보였나 봐요. <laughs>
그건 사실인데 사실이에요.
그러니까 뭔가를 할 때 요새는 다 핸드폰으로 해야 되고 다 컴퓨터로 해야 되잖아요.
맞아.
제가 하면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언니가 그걸 붙잡고 오랜 시간을 허비하는 게 좀 아까운 거죠.
답답한 거죠.
네, 그러니까 이제 제가 대부분 짜고 언니가 이제 <laughs> 컨펌하는 쪽.
저도 그게 편해요.
네.
아닙니다. 진짜 아니에요. 후각에 너무 예민하고 자기도 냄새 안 나는 줄 알아요. 자기도 냄새 나요.
아니 나는 향수를 엄청 뿌리잖아. 그래서
아, 향수 냄새도 지독해 죽겠어요. 아, 너무 싫어요.
미안해, 미안해.
아, 진짜.
그 밑에 붕어싸 많고 봉지가 있던 거예요. 저는 그게 진짜 하나도 안 보여서 그냥 올리고 불을 딱 켰는데 시뻘건 불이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. 너무 놀래가지고 언니 불났어! 이러고 저는 이제 <laughs> 신발장으로 도망가고 언니가 수건으로 이렇게 팡팡 쳐가지고 끈 일이 있었죠.
생각이 아예 안 났어.
생각이, 그지, 뭐 약간 멈췄지.
그러니까 아예 자매와 관련 없는 거였으면 얼토당토 않게 뭔가를 지어냈을 것 같은데 애매하게 걸쳐 있으니까 더 뭔가 막 사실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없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아, 너무 몸을 사렸어.
얘기를 에피소드부터 이제 안 하셔가지고.
약간 말수가 좀 적어지시더라고요.
에피소드가 너무 셌어요. 거기서 그냥.
아니, 이렇게까지.
그래서 이게 애기 때 에피소드가 나오니까 이거를 어떻게 조작할 수가 없는 거야.
약간 너무, 애기 때 에피소드가 나오니까.
민경이랑 살아본 적이 없어서.
아, 그 동거 이력이 없죠, 저희가. 유일하게. 3라운드는 시선을 좀 분산시켜서 다른 분을 좀 몰이하는 걸로.
좀 꼬투리를 잡아보자.
예, 예, 자신 있습니다.
그 지난 검색어가 한 20개 뜨는데 그중에 15개가 키스의 종류였거든. 하나는 프렌치 키스, 버드 키스, 딥 키스.
그만해. 너무 궁금해. 그때는 궁금해 할 때야. 아무것도 모르는 애기니까.
전 언니한테 얘기 안 해요. 제가 막 누구한테 관심이 있는 사람이 생겼다? 아, 얘기를 다 해버려요. 미쳐버려. 뭐 비밀이 없어. 나는 언니 비밀 다 지켜주거든요.
난 너가 자랑스러워서 썸도 탄다고. 자랑스러우니까 부모님한테 말한 거지.
기가 차서 진짜.
저희는 무조건이죠.
다 하죠, 다.
연애 얘기 민경이랑 다 하는 것 같아요.
서로의 전적을 다 알고 있죠.
이게 뭔가를 막 풀고 나서 마음의 안정이 많이 찾아와요.
이게 막 벗어나려고 무리수를 두다가 더 이상한 얘기를 할 것 같아가지고 가만히 있었어요, 그냥.
에피소드가 진짜 끝까지 할 말이 없네.
아,
노래를 한번 배워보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갑자기 반대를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래 해봐라 이러시는 거예요. 그냥 엄마 마음이 변했겠구나 했는데 언니가 저한테 티는 안 내고 진짜 엄마랑 맞서 싸워서 유정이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줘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. 언니의 덕이 컸다고 생각해요.
우리가 사회에 나오는 순간부터 또 새로운 사람을 알게 되고 만나게 되는 순간부터 계속 나를 설명해야 되는 시간이나 자리들을 만나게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지치잖아요. 내 언니한테는 내가 굳이 나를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, 있는 그대로 나를 뭐 받아들여주던 안 받아들여주던 내가 마음에 들든 안 들든 그냥 내가 나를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된다고 해야 되나? 언니랑 있으면서 제일 좋은 거는 제가 굳이 제 감정을 막 언니 언니 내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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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게 너무 힘들었어 라고 말하지 않아도 언니가 아, 너 이래서 힘들었겠구나 라고 알아주는 그런 무언의 뭔가가 있죠. 그거 생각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런 생각만으로도.
그건 그냥 삽 드립 날린 거예요. 자포자기로 그냥 드립 날린 거죠. 뭐. 이미 3라운드 때는 끝났다고 봤어요.
아, 진짜.
Hey boy.
죄.
똥망. 아, 진짜 너무 아쉬워요.
우리는 진짜 걸릴 일이 없다 생각해. 왜 우리는 찐자매 이상으로 친한 건 무조건 확보가 되는 거고.
찐자매들보다 훨씬 많이 보잖아.
근데 너무 아쉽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와!
안녕하세요.
와! 와! 대박!
<laughs> 누가 하는 일?
제가 보라.
그래. 덕선, 덕선이 보라 맞췄다.
아.
네.
아니, 우리가 안대 벗기 전에 살짝 추측해봤거든요.
이렇게 맞춰봤는데.
근데 딱 느낌이 와가지고.
와. 좀 자매시지 않나요? 진짜 진짜 거의 친자매.
그러니까.
결혼식 한 것도 그 눈물 흘리시는데.
맞아요. 아니, 그래서 나는 그 감동, 뭐 감동 이런 거 얘기할 때, 에피소드 얘기할 때 이제 언니랑 같이 결혼식 준비했던 게 너무 행복하고 저도 추억이 너무 돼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미 그거 얘기하면 아는 분들이 또 있으실까 봐.
아, 맞아. 그래, 너무 너무 유명하죠. 예.
그래서 애매하더라고 다.
사탕 키스 너무 웃겼어요. <laughs> 사탕 키스 너무.
근데 사탕 키스가 뭐야? 그 방송에 나왔어?
아, 드라마에 나왔잖아.
그 아이리스에서.
드라마에서 사탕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왔어?
뭐 왔다 갔다까지는 안 했겠지만 뭐 전달을 했다 뭐 이런 거.
아, 맞다.
그래서 나 너무 놀랬어.
전해주는, 약간 전해주는.
와.
저희가 어찌됐건 가요계에 찐자매 어찌됐건 그런 수식어가 많잖아요. 그래서 저희의 좀 사적인 얘기를 이번에 노래로 좀 담았어요. 그래서 제목도 지극히 사적인 얘기, 네, 라는 제목으로 저희 그냥 평소에 하던 그런 대화, 연애 얘기들, 상담 뭐 이런 내용으로 이제 노래를 만들었어요.
다비치 지극히 사적인 얘기 많이 들어주십시오.
망방구.
약간 언니들이 이렇게 어깨 동무를 하고 동생이 이렇게 품에 안겨있는 그런.
싫은데. <laughs>
그럼 오늘은 바꿔서 언니들이 동생 품에 안겨있는 그런 느낌으로?
아, 그래요.
<laughs> 되게 싫어하는 척.
안겨, 빨리. 뭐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